총선이 두 달 남짓 앞으로 다가왔는데 보수 진영의 통합 논의가 진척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수 야당의 지지세가 강한 대구 경북 지역의 현역 의원들의 요지부동이 통합의 걸림돌이 된다는 건데 스스로 기득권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주장이 보수 진영 내에서 잇따르고 있습니다. 도건협 기자입니다.
대구 지역 보수단체 주최로 열린 세미나에서 홍성걸 국민대 정책행정학부 교수는 지금 이대로 선거를 치르면 보수 세력이 괴멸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보수의 품격과 명예, 공동체를 위한 희생정신을 회복시킬 수 있도록 인적 쇄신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서산에 해가 진다고 내일 아침에 해가 안 뜹니까? 여기 있는 청, 청년들 보십시오. 그냥 불출마하시면 그 자리에 그것보다 훨씬 더 나은 붉은 해가 내일 아침에 솟아오릅니다.
통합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 만큼 자격을 갖춘 보수 진영 후보라면 정당 소속과 관계없이 공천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김병준 전 자유한국당 비상대책위원장은 수도권과 부산 경남에서 현역 의원 불출마 선언이 잇따르고 있지만 지난 총선 잘못된 공천의 최대 수혜자인 대구 경북만 잠잠하다며 이는 지역 민심을 거스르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인적 쇄신을 통해 스스로 혁신해야 총선에서 심판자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통합 이야기를 하려면 당이 혁신을 해야지 서로 여러 세력들을 끌어안을 텐데 지금 혁신의 주된 대상들이 이러고 있으니 이 지금 혁신의 걸림돌이자 통합의 걸림돌이 돼 있고.
기득권을 내려놓으라는 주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대구 경북 현역 의원들이 어떤 선택을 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도건협입니다.